안녕하세요.
<laughs>
오늘은 짜장 마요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일단 전원을 켜자. 구. 오백 밀리리터. 좋아! 안 돼, 안 돼!
물을
흘리면 안 돼.
야,
일단 짜파게티를 만들게요.
엄청 많이 탄다. 자, 자,
어. 일단 이게 끓기를 기다려야 돼.
어, 조금씩 끓기 시작했어.
아, 야, 아직 아니야. 좀만 더 끓여야 돼. 지금 장기포등이 송송송송송 올라오고 있어요. <laughs> 야, 거기 옆에 먹지 마. 야, 야, 야. 아니, 생라면 먹지 마. 야, 이거 다 끓인 다음에 줄게.
다 줄게.
자, 면은 퐁당 넣고, 너 이거 먹어.
어, 그거 빼고 이건 나.
여기 있는 올리브 빼고 후레이크. 엄마 여기에 그게 찼어요.
어떻게 쳤어?
아, 쿠키 찼어요. 오, 엄청 끓어요.
아, 뜨거워. 엄마, 엄마가 해주세요.
음.
이걸로 할까 그럼?
어, 좋아요. 오빠한테 배운 기술. 휴. <laughs> 아, 뜨거워! 자, 이제 올리브랑 스프랑 넣고 비벼요.
이제 과립 스프를 넣을 거예요.
너 먼저 넣어, 스프.
자,
왜, 왜 그렇게 넣는 거야, 거기?
이거를 아,
와! 오르르르르르.
엄청 많다.
어, 엄청 많지.
불을 것 같아.
<laughs> 다음, 이것도 넣어요, 올리브 지금.
음.
응, 넣어요.
자, 이제 이걸 다 했으니까 마요네즈요. 이걸 뿌려볼 건데 저희는 이게 좀 많아서 그래서 옮겨다 놨어요. 엄포 준비.
어포 준비 찍는 중.
얼마나 뿌려야 될까요?
그냥 한 세 스푼 넣으면 될 것 같은데?
그죠? 음, 어.
자다랑 어포.
이거 이 정도면 될까요?
이거 다 넣는 거지.
먹어보고 더 넣고
네.
이거 넣어요?
싶으면 더 넣어도 돼. 어, 넣어요. 넣어봐요.
예쁘게, 똥,
<laughs> 왜 이부게, 이부게가 많이 넣는 거야? 됐어, 됐어, 됐어.
예쁘게, 예쁘게.
그만 넣어. 자, 이제 먹어보자.
완성됐어요.
<laughs> 잘 비벼서 먹어보자.
와!
<laughs> 예, 잡아. 비주얼은 그래도 괜찮아.
음,
약간 연한 짜파게티가 됐어. 가장 오빠는 갈색으로 파묻혀서 보이지도 않고요. <laughs>
뭔가 물을 더 많이 <laughs> 넣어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이제. <laughs> 끈적끈적한 느낌이나 뭔가 질퍽질퍽.
끈적끈적.
음.
음! 맛있다! <laughs> 맛있는데 약간 맛 차이가 별로 없는데 약간 짭조름한 게 좀 더 들어간 맛?
진짜 맛있어?
살, 살찌는 맛. <laughs>
<laughs>
맛있어, 근데.
한번 드셔보세요.
그래도 맛있어? 음.
어쨌든 결론 생각보다 맛있었다.
안녕.
<laughs>